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강화 중.
그러시잖아요.
적을 포착했습니다.
저를 쫓아주세요.
야.
거긴데?
엉키오 미세테미로.
겐지 한 대인데.
서두를 거 없잖아.
나이스 나이스.
다시 전장으로.
나이스.
윈스턴 힐이 너무 안 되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차피 치울 쓰레기라 내가 치우는 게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앞에 방벽 되면 얘기해줘요.
아, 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아, 뒤졌다.
아,
제가 비빌게.
비벼 비벼 비벼. 우리 딜러 없어.
가고 있어요. 근데 존내 많이 비볐는데? 잡아.
아. 얘 딜러 다 썼거든. 일단 거점 비벼봐봐. 안 되네.
게임 시작.
오른쪽 하나.
궁이 아예 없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적 발견.
어, 라인, 야, 라인.
이게
아,
라인 방벽 거의 다 깨졌어.
어, 나 뒤졌다.
공격력 증폭. 제가 보살펴드리죠.
비벼야 돼.
아,
1라운드 패배.
아,
내가 너무 못했는데.
점수 0대 1.
이거 자리야가 존내 잘하거든? 내가 리퍼로 바꿔볼게. 어, 정크는 좀 아닌 듯.
에? 정크요?
겐지인데 정크도 되나? 그냥 방벽 깨버려?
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 바꾸네. 무조건 방벽 깨는 조합으로 가야 되네 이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리사 디바.
파라도 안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파라.
어, 씨, 왜 끌리네.
메르시.
우리 다 커.
천천히 해봐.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파라 있어, 파라.
아, 씨. 돼지 한 대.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나 공 찼어요, 벌써.
호가 없어 해봐.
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파라 그렇게 잘 못 쏘는데.
여기 딜러는 잘 못해. 탱이 잘해. 갈고리 빠졌다.
멋진 솜씨예요.
우리 호그 훨씬 잘한다.
아유, 제가 낫죠.
아, 우리 호그 하음이었구나. 갈고리 빠졌어.
네.
잡아, 잡아.
잡을 수 있지, 왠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왜? 이거 쓴다고? 그럼 가야지.
지원군이 도착.
우리 메르시 나 케어 안 해줬어. 서열 정리 제대로 하시네. 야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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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너무 못하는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추가 시간
잡아, 잡아. 겐지 잡아.
2라운드 승리.
나이스. 자, 내가,
점수 1대 1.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우, 뭐야.
이거 갈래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이, 굳이요.
네.
5, 4, 3, 2, 1.
나 정크 목표 3.7인데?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얘 다시 라자야.
거점, 거점. 리퍼 있으니까 거점. 거점, 거점.
겐지, 겐지.
아이, 들어왔어.
우리 아나 잘렸어.
들어와야 되는데. 안에서 뻐겨요. 정크의 리퍼인데 뭐.
야, heal, heal, heal 줘야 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잡아도 돼. 다 나가, 나가, 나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어? 몇 개 왔어?
오케이, 그만 그만. 라인 나왔다.
아, 라인 안 하게 핀데.
오케이 오케이. 요러면 할만해요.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좀. 에헤이, 안 걸리네. 뒤로 뒤로. 상대 라인 망치 있어요. 뒤로 뒤로. 여기서 50%까지 50%까지 뻐겨야 돼.
아,
죽지 않아요.
나 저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예 궁 안 써도 돼.
어.
50% 먹었으면 됐어.
아! <laughs>
아, 쓰면 안 되는데.
썼어요 궁?
어.
이건 폭탄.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지금 정크 죽으면 안 된다 지금.
막을 수 있어?
이건 줘도 돼. 이건 줘도 돼.
나이스.
예, 내절. 갑시다.
가자 가자. 방으로 바로 거점으로 굴려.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아, 뭐야? 아, 뭐야, 나 살려줘. 제발.
다 잘라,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리퍼 잡아야 되는데.
어, 야, 뭐야. 뒤에 리퍼. 예.
맥크리 뒤에.
천천히 해. 리퍼 없어.
망치 쓸 거예요 여기.
아직 기다려봐. 리퍼 왔어요.
망치 호응 좀 해주세요.
뒤에 리퍼.
라인 방벽 없을 텐데.
여기 잘 막네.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방벽 없어.
리퍼 컷.
신선하고 할 수 있겠나?
라인 방벽 없다니까. 아이, 라인 방벽 없다니까 왜 안 쓰는 거야?
방벽을
영웅, 죽지 않아요.
그 전에 썼는데. 뭐 가면 먹었네. 먹었네.
공격력을 올려.
라인 맞돌진.
아씨, 너무 무리했다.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 못 막어?
이게 안 된다고?
뽕메르시 좋아요.
야, 이거 어떻게 이게 안 되지?
아, 딜러가 없었어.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야 돼. 상대 석양 있다.
리퍼 공 있어 나.
석양이랑 자탄. 석양이랑 자탄 있을 것 같아. 예, 마지막 궁으로. 갑시다, 갑시다.
라인 혼자야 지금. 나 왔어.
네.
추가 시간.
이게 지면 안 되는데? 왜 지지, 이게?
아, 뭐야?
패배.
모이라를 먼저 잘랐는데.
그러니까.
아, 이걸 왜 줘?
지지요.
이지.
최고의 플레이.
아.
파츠는 보고 가요.
엉덩이랑 한 거 두 판 올릴게요.
<laughs> 네.
2명 동시 3명 동시
들어갈게요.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4명 동시 처치.